안녕하세요. 집구석구석 꿀팁 알려드리는 집꿀입니다. 오늘은 키친타올을 활용하여 싱크대 구석구석에 낀 물때를 손쉽고 깨끗하게 청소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려고 해요. 치킨이나 배달 음식을 시키면 이렇게 콜라가 함께 오는데요. 요즘은 건강을 생각해 콜라를 드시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남은 콜라 버리지 마시고 부엌 청소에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 기름때를 제거하는 방법도 끝에 넣어두었으니 끝까지 확인해 보세요. 먼저 전기포트에 콜라 반을 부어 팔팔 끓여줍니다. 콜라는 음료 중 산성 성분이 가장 강해 구연산으로 청소하는 곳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끓인 콜라를 조금 식혀주신 후 싱크대와 배수구망, 배수구 안쪽 구석구석 부어주세요. 이렇게 싱크대와 배수구에 끼인 물때가 콜라에 1차 반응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키친타올을 싱크대에 펼쳐주시고요. 나머지 콜라 반을 천천히 부어 충분히 적셔주세요. 콜라에 적신 키친타올을 물때가 가득한 배수구에 구석구석 붙여줍니다. 하얀 물때가 낀 싱크대 모서리 부분에도 붙여주시고요. 남은 콜라를 키친타올에 부어 충분히 적셔주시면 완성! 이렇게 30분 정도 기다려주시고요. 키친타올을 문지르며 싱크대와 배수구를 청소해 주시면 물때가 깨끗하게 제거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콜라는 물때뿐만 아니라 단백질 성분인 기름때 제거에도 효과가 좋은데요. 분무기 뚜껑을 활용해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 등 기름때가 낀 곳에 뿌려주세요. 청소솔이나 사용하고 남은 칫솔로 문질러 청소해 주신 후 행주로 콜라를 깨끗이 다 닦아내시면 완료! 콜라로 간단하게 기름때가 제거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콜라를 활용하여 싱크대와 배수구에 끼인 물때, 그리고 인덕션과 가스레인지에 끼인 기름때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집구석구석꿀팁.